문제도 알고 답이 뭔지도 안다. 좋아. 네가 생각하는 문제가 뭐지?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먼 미래, 전부도 아닌 누군가 아플 가능성. 그건 문제가 아니야. 확률, 비용, 약간의 손실. 그럼 네가 생각하는 답은 또 뭘까? 손을 끊고 안전하게 일하는 것. 품질은 떨어지고 일감이 줄더라도 건강하게 일하다 뭔가 길바닥에 나앉는 것. 그게 문제의 정답일까? 정말 저들이 생각하는 문제일까? 잘 들어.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는 오늘 밤 잘 옷이 있는가 없는가, 아침에 먹을 빵이 있는가 없는가, 내일도 일할 수 있나 살아남을 수 있나. 이 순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정답은 누군가 아플 가능성에 내 자리를 잃지 않는 것.
사장님, 그 누군가가 바로 우리라고요!
지금 이곳의 문제는 누굴까? 문제를 안다고 착각하고 방법도 모르면서 졸기만 하는 건 너일까? 아니면 나일까?